하는 거 만약에 하다가 보면 여러분 답답하면 틀린 거 있으면 얘기해줘요. 나 무 너무 많이 넣었나 봐. 저는, 저는 된장으로 해요. 사람들 막 고춧가루 칼칼하게 뭐 고춧가루 고추장으로 하는데 저는 된장 조금 요렇게 어, 걸러서 사용하죠. 그래야지 맛이 조금 더 깔끔해져요. 아따, 뭐라도 되는 것 같다. 안녕하세요. 조밥 이 선생이에요. 사고다. 마늘 다진 게 없어요. 없으면 없는 대로 해야죠. 고추장도 조금만 넣을게요. 고추장은 된 것 같고, 바다낚시 이제 시간 날 때 가야죠. 요즘에 바다낚시 갈 시간이 없어요. 또 고추장 뚜껑 다른 걸로 닫았나? 씨발, 어쩐지 이상하게 돌아가더라고. 자, 그렇지 뭐. 아이, 뭐 이해 좀 해줘요, 여러분. 예? 내가 너무 잘하면 또 재수 없잖아. 어? 내가 너무 잘하면 재수 없잖아요, 여러분. 예. <laughs> 굽신굽신. 아, 이게 왜 이렇게 안 끝나 했더니 이로 끓이고 <laughs> 있었네요. 구까지 있는데 이로 끓이고 있었어요. 아, 나 꺼졌네. 굽신굽신. 굽신굽신. 여러분, 내가 너무 잘하면 재수가 없잖아요. 그죠?